이미 차트 붕괴는 시작되었으며 대비와 대응 안 하시면 여러분 패닉셀 가속화에 휩쓸려서 계좌 박살 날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double top 패턴의 모습을 형성하고 있었으며 결국 이 넥라인 부근을 하락 돌파하면서 에프브이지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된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에프브이지 저항 구간마저 형성된 비트코인, 이 넥라인 부근을 복사해서 밑으로 내렸을 때 이 구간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면 우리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를 하셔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리플 또한 하락하면서 에프브이지가 형성이 되었고 아직 double top 패턴의 하단선까지 하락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차트 붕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와 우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비트코인과 리플 장기적인 관점, 매매 타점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의 시드 늘려가고 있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십일월 삼일 세 시 삼십오 분 비트코인과 리플 장기 관점 브리핑 시작해 볼 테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삼 초도 걸리지 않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말씀드린 것처럼 double top 패턴이 형성이 되었으며 급락과 함께 이 넥라인 부근을 하락 돌파했습니다. 지금 최근에 지지받고 한번 반등이 짧게 나왔었죠. 이 구간이 뭐였냐? double top 패턴의 이 넥라인을 밑으로 내렸을 때 형성이 되는 이 하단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온 건데 지금 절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을 버티지 못한다면 오전에 봤던 비트코인의 이번 시즌 채널의 하단선까지 일 차적인 하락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락의 위험 말씀드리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이백일 이평선 지표입니다. 네 시간봉 이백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한 비트코인이고 한 시간봉으로 봤을 때 결국 뚫어내지 못하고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이백일 이평선, 지금 비트코인은 캔들의 몸통이 이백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했습니다. 이 이백일 이평선, 많은 사람들이 추세를 볼 때 활용하는 지표인데 비트코인은 최근에 삼월달을 제외하면요 꾸준하게 이백일 이평선 위에서 움직임을 가져다 주고 있었습니다. 한번 내려왔을 때 얼마나 밑에서 놀았느냐, 무려 한 달 이상 가량을 캔들이 밑에서 형성이 됐었는데 이 모습이 지금 비트코인 또 한 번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캔들의 몸통이 현재 이백일 이평선, 날봉 기준의 이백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빠르게 캔들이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는지 확인을 해야만 합니다. 물론 날봉 기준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 열일곱 시간이나 남아있다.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정까지는 아닙니다. 무조건 하락한다, 이거 절대 아닙니다. 이 자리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십구일날 여러분들께 비트코인 쇼 타점 백십삼 점 이 케이 부근에서 잡아드렸으며 이 부분이죠. 딱 이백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하는 순간 진입 신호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삼십 날에는 리플 또한 쇼타점 잡아드리면서 비트코인 익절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에 백일 퍼센트의 수익, 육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저도 익절 진행 후에 현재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물량들 제가 소통방 통해서는 추가적인 진입 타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처럼 관점과 타점, 대응법까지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해가는 이런 무료 스터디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니까 스터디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드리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으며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스터디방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말 그대로 공부하는 방입니다. 제 관점과 타점, 대응법 말씀드리면서 이에 대한 근거 함께 공부하는 방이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 지금 보는 영상의 좋아요 버튼과 댓글로 응원의 말씀 적어주셔야 들어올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하락을 보는 첫 번째 이유는 이백일 이평선 이곳을 하락 돌파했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세를 보는 지표이기 때문에 하락 돌파한 지금은 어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을 했구나 판단하는 사람이 늘어났을 겁니다. 그럼 우리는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야만 하는데, 이는 채널과 에프브이지, 오더블럭 같은 각종 지표들과 추세선들 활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이번 시즌 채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칠월달 신고점을 달성하기 전 이 오월달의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상승 후의 고점을 이었을 때 채널이 형성이 되는데, 이 채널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최근에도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이 일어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반등이 나왔던 구간도 채널의 하단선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 건데, 그럼 지금 구간 하락 돌파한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하락이 있을 수 있겠다? 채널의 하단선까지 다시 도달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여러 번 도달한 지지, 반등 구간은 어떻게 됩니까? 뚫리기가 쉽습니다. 이미 이 채널의 하단선은 한번 뚫린 적이 있었고 이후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부딪혔던 채널의 하단선이기 때문에 이번에 네 번째로 도전하러 오는 겁니다. 그렇기에 뚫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일 차적인 하락으로는 날봉 기준 채널의 하단선까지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 약 백육 점 이 케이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번 도달한 이 채널의 하단선 하락 돌파하게 되면 또 어디까지 하락이 있을 것인가?
이에 대해서는 에프브이지 지표와 오더블럭 지표를 활용해서 확인을 해보셔야만 합니다. 자, 먼저 채널을 끄고 에프브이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에프브이지 지표가 뭐냐? 가격이 급등 또는 급락이 있었을 때 어? 나도 숏 사야겠다 진입을 하려 했지만 가격이 워낙 빠르게 바뀌다 보니까 숏을 사지 못했고, 아 그러면 비트코인 반등 나오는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 숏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구간과 여기까지 내려오면 롱을 사야겠다 기다리는 구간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초록색 박스는 지지, 반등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으며 빨간색 박스는 저항, 반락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빨간색은 비교적 최근, 바로 오늘이죠. 하락하면서 만들어진 저항 구간인데 밑에 있는 지지, 반등 구간은 언제 만들어진 건가를 확인해 봐야만 합니다. 쭉쭉쭉 가보면은 이게 생긴 때가 언제냐? 바로 이때죠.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에프브이지 구간은 비교적 뚫릴 확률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반등보다는 하락 돌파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왜냐? 최근에 관세 이슈로 이미 한번 하락을 했었고 이후에도 도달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실 이미 이 구간에 있는 에프브이지 롱을 기다리던 사람들의 매물은 전부 다 태워서 올라간 다음에 익절을 진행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곳을 도달하게 된다면 하락 돌파와 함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음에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마저 뚫리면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것인가? 이때 우리는 날봉 에프브이지와 오더블럭을 확인해 봐야만 합니다. 일단 에프브이지 끄고 오더블럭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오더블럭, 큰 손들, 세력이나 기관, 고래들이 거래를 들어온 이런 자리를 알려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의 특징은 특히 이전 저점을 깨고서 형성이 되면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지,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미국과 중국 관세 이슈로 하락했을 때 엄청난 급락이 있었잖아요. 이때 반등 나온 자리 어딥니까? 오더블럭의 상단선에서 반등이 나왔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구간에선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락 시나리오 살펴보자면 비트코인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과 이번 시즌 날봉 기준 채널의 하단선 백육 점 삼 케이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익절가로는 날봉의 이백 일 이평선이 있던 자리죠. 백팔 점 사 케이 부근에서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채널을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이 차 진입가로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도 존재는 하나 저는 이곳은 뚫리기가 쉽다고 판단, 날봉 기준 에프브이지와 오더블럭의 상단선이 겹치는 백이 점 이 케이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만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럼 삼 차 진입가 아까 말씀드렸던 order block의 하단선, 에프브이지 하단선 겹치는 자리죠. 구십팔 케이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저는 이 구십팔 케이 부근 뚫리게 된다면 진짜 어마어마한 폭락, 완전 대폭락장이 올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여기 뚫린다? 그럼 손절 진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제가 하락을 보는 근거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지 하락 시나리오의 매매 타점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려면요, 지금 자리를 버텨내면서 최소한 이백 일 이평선 자리 백팔 점 삼 케이 부근까지는 상승이 나와줘야만 합니다. 그냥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캔들이 위에서 형성되며 지지를 받아줘야만 한다. 그래야 우리 그나마 아 그래도 다행이다, 밑꼬리 달고 올라와서 다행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으며, 만약 캔들이 이 밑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는 순간 진짜 도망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여기를 올라타도 결국엔 주황색 추세선까지는 상승 돌파가 나와야만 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또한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과 날봉 이백 일 이평선 백팔 점 삼 케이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날봉 기준 이번 시즌 채널의 주황색 추세선 백구 점 사 케이 부근에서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이 있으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을지 반등 자리가 어딘지 살펴봤으며 지금 자리 왜 위험한지 제 근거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반대로 상승이 나오려면 비트코인 어느 자리를 지켜줘야 하는지 알아봤으니 리플도 간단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double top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double top 패턴으로 인한 하락은 끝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리플도 네 시간봉에서 일목구름대가 이 의문이 형성되고 있으며 비트코인이 현재 좋은 움직임을 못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락 돌파하며 double top 패턴으로 인한 하락은 끝났지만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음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에 대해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 살펴보자면 리플 하락 시나리오 일 차 진입과 double top 패턴의 하단선이라고 보고 있는 이 점 삼팔이이 달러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네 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 two 자리가 존재하는 곳 이 점 사일팔사 부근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럼 이 차 진입가 이 네 시간봉의 order block에 존재하는 이 구간 order block의 하단선 이 점 삼이사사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차 진입가도 버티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면 삼 차 진입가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이 점 이육 달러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차, 삼 차 진입 후의 목표가는 저희 스터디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도 현재 굉장히 위험한 상황 맞습니다. 지금 리플이 반대로 상승을 하려면 아까 그었던 그 자리죠. 일목구름 지표의 이 span two 자리였던 곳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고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 이 구간까지 돌파하고 지지를 받으면서 double top 패턴의 이 넥라인 부근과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를 해야 됩니다. 뚫어야 하는 저항이 무려 네 가지 이상이 존재하고 있는 그런 리플입니다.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살펴보자면 리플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이 점 사오이사 달러 부근 상승 돌파 후 지지 확인하시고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는 double top 패턴의 넥라인 부근 이 점 사팔삼 달러 부근 일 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비트코인과 리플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며 우리는 하락에 대해서 대비를 꼭 해서 시드를 지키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과 리플 하락에 대해서 충분히 대비를 할 수가 있었고 실시간 대응도 가능했습니다. 저희 자동매매 지표에서 보시면 이미 숏 타점 나왔고 하락을 예고하는 화살표가 뜨고 있었습니다. 이 지표는 제 대응법이나 매매 타점을 코드화해서 만든 자동매매 지표로 롱 상황에서는 로켓 모양으로 표시가 나오고 숏이나 익절 진행하실 수 있을 때는 화살표 모양이 나오게 설정을 해뒀습니다. 바쁘신 직장인분들과 코린이분들 매매 계획 세우시고 검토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실 거고 매매 활용하실 때 괜찮습니다. 물론 이 지표 백 퍼센트 무조건 이긴다 이거 아닙니다. 대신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에 육박하고 있으며 테스트 엄청 하면서 만들어 온 지표입니다. 리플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트코인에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어떠한 차트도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차트, 진짜 너무 횡보하는 차트가 아니라면 괜찮다. 참고로 횡보가 심할 때는 이 지표 웬만하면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추세가 진행될 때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지표이다. 이 자동매매 지표는 십오 분봉, 삼십 분봉, 한 시간봉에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나는 좀 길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시간봉으로, 나는 단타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봉, 삼십 분봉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딱 두 글자 자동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스터디방과 마찬가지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으며 여러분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기타 버튼 체크하시고 자동 적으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처음에 보신 스터디방 들어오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해 주시고 필요하신 사항들 읽어보시고 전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글폼 귀찮으시면 그냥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사이 일이삼칠로 제 이름 두 글자 대박 이렇게 보내주시거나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하락 추세로 바뀐 비트코인 남아있는 건 날봉 기준 이백 일 이평선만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마저 뚫리게 되면 채널의 하단선은 정말 우습게 뚫고 내려갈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알트코인들 물려 계신 분들, 비트코인 아 나 여기서 샀는데 어떡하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일 대일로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상담이 어떤 거냐? 정말 간단하게 본인들이 가지고 계신 현물들, 뭐 리플 아니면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어떤 코인 가지고 계시든 저 이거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이거 저 얼마에 샀는데 어디서 물타기 해야 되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두려워요. 또는 신규 진입하고 싶은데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요? 하시는 거 전부 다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차트 분석 함께 실시간으로 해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 또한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당연하게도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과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에스엠에스 무료 수신 이 두 가지 체크하신 다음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유망코인 추천 에스엠에스 제가 왜 말씀드리느냐? 이게 뭐냐면 저희가 차트 꾸준하게 보면서 펌핑 나올 것 같은 코인들, 세력들이 장난치는 그런 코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런 거 빠르게 발견해서 펌핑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 매매 타점 드리고 있으니 이 두 가지 함께 신청하시면 시너지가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함께 비트코인과 리플 왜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되는가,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 우리 그에 대한 대응법과 매매 타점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승과 하락 어느 쪽을 보고 있는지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